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같이 은혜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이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단순한 순종이 아니라 이 생명에 이르는 순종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신구약 성경에 보면 인류를 대신하는 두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한 사람은 창세기에 등장하는 아담과 다른 한 분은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구약의 아담을 첫째 아담으로 예수를 둘째 아담으로 부릅니다. 아담이라는 말의 뜻이 한 개인을 지칭하는 고유 명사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인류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아담은 인류를 대신하고 예수님 역시 인류를 대신합니다. 그러나 아담과 예수님이 대신하는 인류는 같은 부류가 아닙니다. 첫째 아담이 대신하는 인류는 죄와 죽음의 지배 아래 있는 인류이며 예수님은 바로 그 죽음을 극복한, 죽음을 초월한 새로운 삶을 대표합니다. 아담은 옛시대 인류를 대표하고 예수님은 새 시대의 인류를 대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아담이 대신하고 있는 인류는 죄와 허물로 죽은 자들이라 바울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결국 이 부정적인 우리 내면의 의식들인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허무와 이 적대감 등으로 고통받고 있고 이 옛사람, 즉 아담이 대표되는 옛사람의 행위들은 살인과 폭력과 강도와 성적 방조과 이 여러 가지 거짓과 불의 등으로 상징이 됩니다. 물론 도덕적 양심이나 법의 통제 아래서 인간적인 양식이 지켜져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들 역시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죽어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간을 대표하는 것이 성경에는 첫째 아담이라 이렇게 표현되고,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이 표현하고 있는 새로운 인간상은 이 어둡고 절망적인, 참으로 이 빛이 없는 곳에 새로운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새로워진 삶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 새롭게 되는 길은 도를 닦는 것, 수도원에 들어가서 이 스스로 명상하는 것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또 세상에 나가서 이 도덕적인 부분으로 노력을 한다고 얻어지는 부분이 아닙니다. 첫째 아담의 낡은 인간의 형태의 삶은 완전히 십자가에서 종결짓고 부활하신 새로운 삶을 보여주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보여주는 새로운 삶은 이 아담이 실패한 순종과 복종을 이루는 순종의 삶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아담인 예수님이 인간이 살아야 될 본래적인 삶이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제시하신 순종, 즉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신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눈이 높아지고 하나님같이 되고 싶어 했던 인간의 불순종이 말미암은 이 죄와 타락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한 순종하심으로 말미암아서 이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은 시대적인 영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믿음의 창시자며 믿음의 완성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부름에 온전히 복종해가는 인간에 대해서 그러한 가능성과 소망에 대한 믿음을 불러일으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갖게 된 새로운 삶은 율법이나 도덕적인 인간 실현, 어떤 면에서는 자아 실현, 이러한 수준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죄와 죽음에서 온전히 해방이 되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치유되고 회복되고 온전해지는 그러한 삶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대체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된 인간이 그리고 있는 대중문화 속에서의 인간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은 죄와 죽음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편히 살고 하고, 그리고 단순한 종교 생활을 영위하는 삶이 아니라 새로운 삶에 대한 그 존재 양식, 새로운 소망에 대한 인간상으로서의 이 갖추어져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새로운 삶의 완성형은 바로 예수님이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닮은 모습, 예수님의 온전한 인격, 하나님의 순종자의 삶의 모습은 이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9가지 성령의 열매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참으로 주님께서 제시하신 소망적인 삶을 현실을 통해서 경험하면서 나아갑니다. 이 세상 속에서 교회는 바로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를 닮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래서 그들의 명칭이 세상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나 실패로 이 삶이 끝나는 이 실패하는 인간으로서의 부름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십자가에서 죄와 죽음을 이기신 주님을 닮고 그분을 모시고 삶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죄와 죽음 가운데서 해방이 되고 그리고 부활의 능력 가운데서 살아가는 새 삶으로 부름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온전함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을 인식하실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낙심하거나 고난 때문에 좌절하거나 죄 때문에 우리의 삶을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안에서 빚어져 가고 있습니다. 성숙하고 성장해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옛사람 모습만을 가지고는 좌절하고 낭망할 수밖에 없고 소망이 없지만 우리의 목표 되시고 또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며 그 안에 있을 때는 우리는 좌절하지 아니하고 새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바로 그런 차원에서 우리 성도를 끝까지 포기하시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보혜사로서 오셨는데 또 다른 보혜사이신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옛사람의 몸에서 머물고 끝나지 아니하고 거룩함을 온전히 이룰 때까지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인도하신다고 오늘 성경이 약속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과 믿음은 우리의 능력에 달려있지 아니합니다. 오직 성령의 거룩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고 변화되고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저 거룩한 목표, 위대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도록 힘주시는 이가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옛날 사람의, 즉 옛사람의 낡은 생활 방식대로 살아가지 아니하는, 즉 불의와 거짓과 권모술수와 폭력과 이 모든 자기 학대 같은 이 방식을 거부하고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모형으로 바라보면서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고 거룩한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최종적인 소망이 되고 그 안에서 죄와 죽음이 어떻게 종결되었는지를 이 성경에서 약속하고 있고 그의 부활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이 피조물의 새로운 모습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제시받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첫째 아담의 모습으로 끝나는 것을 원치 아니하시고 둘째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아담이 얻지 못한 생명실과 새 생명을 우리로 하여금 얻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응답하며 살아가시며 그리고 또한 히브리서가 강조하는 대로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히브리서 12장 1절은 바로 이같이 우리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음을 우리가 다 같이 기억하시고, 우리 주님 참으로 죽음으로 순종했던 것처럼 주님의 말씀에 우리의 삶을 다해 순종하며 그 안에서 새 생명과 이 영광을 얻으시는 우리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것을 참으로 안타깝게 보시고 긍휼과 사랑 베푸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게 하시며 또 부활 승천케 하심으로 우리로 그 생명의 승리에 동참케 하시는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신 그 길을 바라보면서 순종하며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그 순종을 통해서 완성하신 생명을 누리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